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보고 읽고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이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게 하시며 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소아시아 지역 일곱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 함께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여섯 번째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빌라델피아 혹은 필라델피아라고 하는 명칭을 자주 들어보셨지요? 도시 이름으로도 사용하기도 하고 어떤 지역구 이름으로도 사용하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교회 이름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이름이 이 빌라델피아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 이유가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들은 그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 일곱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들 중에 인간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에 제일 좋은 말씀만 여기에 모여진 것 같아요. 주님의 책망도 없고 어떤 뭐 힘든 상황도 심지어 뭐 서머나 교회 같은 경우도 칭찬을 주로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환난을 겪게 될 거라는 것은 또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필라델피아 교회를 향한 말씀에서는 오히려 반대로 주님께서 유대인이지만 실상은 사단의 자식인 그들을 내가 너희들 발 앞으로 던져서 너희들에게 엎드려 절하게 하겠다. 이건 뭡니까? 완전한 승리를 너희들이 보게 하겠다 라는 말까지 하셔요. 다른 교회를 향해서는 뭐 면류관을 얻게 하겠다, 뭐 열매를 얻게 하겠다라고 하시고 뭐 두 번째 죽음을 보지 않게 하겠다 하셨는데 필라델피아 교회에서만큼은 주님이 어떻게까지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을 기둥 삼겠다. 심지어 그 기둥 위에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도성의 이름과 내 이름까지도 적겠다. 기둥은요, 가장 마지막까지 남습니다. 제가 소아시아 지역, 터키 지역을 방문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 빌라델비아라는 지역도 갔었고요. 당연히 지금 말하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아니라 한 삼사백 년 후에 로마의 국교화가 된 이후에 어, 지어진 큰 교회 건물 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뭐 지붕이고 벽이고 남은 건 하나도 없어요. 다 무너졌고 기둥만 남아있는 건물터를 보고 왔습니다. 근데 기둥이 얼마나 크냐면요, 한쪽 면이 저같이 성인 남자 세 사람 정도가 팔을 뻗어야 될 정도의 면이 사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이건 방 하나 아닙니까? 근데 하나의 기둥이 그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는 어, 교회 터의 기둥을 보아왔습니다. 근데 기둥만 보고 온 거죠. 이제 왜 이렇게까지 기둥을 크게 만들었는지 들으니 그 지역이 빈번하게 지진이 일어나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어, 에이디 십구 년에도 그곳에서 일어난 지진으로 많은 건물들이 무너져 내렸고 황제가 그 도시 복원에 도움을 줬다는 이유로 그 지역 사람들은 황제 숭배를 또 열심히 했었던 지역이라는 것이죠. 그 이후에도 교회가 세워졌지만 그 수많은 세월, 그 긴 세월들 가운데 찾아온 지진으로 인해서 지붕이 무너지고 벽이 무너졌지만 하지만 지금까지도 기둥은 남아 있습니다. 그런 지역에 있는 교인들에게 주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너희들을 향하여 열린 문을 닫을 자가 없고 너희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결코 떠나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이 정도로 확실한 약속이 또 있을까요? 심지어 그 기둥이 보통 기둥입니까? 그 기둥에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도성의 이름과 예수님의 이름까지도 적으시겠다고 하니 예수님께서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그 애정이 또 그 믿음이 신뢰가 매우 크셨겠구나라는 것을 짐작해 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이 교회는 이런 사랑을 받았을까? 물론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에 인과법칙으로 사람이 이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반응하시는구나, 사람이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사람이 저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는구나라고 하는 인과법칙 혹은 수학 공식 같은 것을 만들면 오해되기가 쉽습니다. 그런 공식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잘 품을 수 있는, 잘 반영할 수 있는 공식일 확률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럼 인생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복잡하고 여러 가지의 의미와 여러 가지 상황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그런 공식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어떤 반응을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그러한 공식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어, 조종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심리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필라델피아 교회를 향한 말씀들 가운데서 정말 그 의미 있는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가 듣기를 원하시는 메시지일 줄로 압니다. 주님께서 필라델피아 교회를 평가하실 때에 그 첫 번째 평가는 너희들이 적으나 적은 능력을 가지고 있고 적은 숫자이지만 내 말을 굳건히 지켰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 앞에서 들었었던 교회는 사데 교회죠. 사데 교회에 대한 평가는 어떻습니까? 너희들이 명성은 자자하나 너희들의 명성은 아주 그냥 살아있는 교회다, 활발한 교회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실상은 너희는 영적으로 죽은 자다라고 말씀하셨죠. 정반대의 평가입니다. 수가 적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을 지키고 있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받으신 겁니다. 우리가 작은 교회니까 제가 작은 교회의 찬양론자인 건 아닌데요. 예수님께서 주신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 많이 맡기신 자에게는 많이 찾으십니다. 다섯 달란트를 맡겼기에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기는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응당 그렇게 생각하시고 칭찬하십니다. 두 달란트 맡긴 자에게는요, 두 달란트 맡긴 자에게 다섯 달란트를 기대하진 않으셔요. 그런데 두 달란트를 더 남겨셨, 남겼다는 이유로 크게 기뻐하시며 칭찬하십니다. 한 달란트 맡았던 자도 한 달란트를 더 남겼더라면 똑같은 칭찬을 받았겠지요. 근데 그가 했었던 착각은 왜 상대적으로 나는 이렇게 조금 주는 거지? 라고 하는 원망. 그래서 하나님께로, 주님, 주님께로부터 받은 그 역할을 소홀히 했다는 것이겠죠. 규모의 크기와 작기에 있어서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많은 수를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됐다면 하나님 그만큼 많은 것을 기대하시고 바라실 것입니다. 여러 가지 뭐 지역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적은 수가 모여 있다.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향하여서 기대하시는 바도 그들이 할 수 있는 정도일 겁니다. 큰 규모의 교회가 자신들이 하는 일이 자신들의 능력인 양 착각한다면 하나님께 칭찬을 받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들에게는 그만큼, 아니 그 이상 더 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던 것이니까요. 반대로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작아서 뭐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한 패배주의를 갖고 하지 않고 있다면 한 달란트를 받았으나 땅에 묻어두고 주인 돌아왔을 때에 가시돋친 말로 그 달란트 돌려주고 있는 종의 모습과 같겠지요. 교회의 크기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맡겨진 바를 최선을 다해서 일하는 것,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작은 교회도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에게 받은 것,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자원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섬긴다면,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 가운데 필라델비아, 필라델비아 교회를 향하여 주신 두 번째 말씀이 내가 너희에게 인내라 한 명령을 너희들이 참고 지켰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인내라고 하는 표현이 다른 교회들을 향한 말씀 가운데서도 간접적으로 나와요. 내가 전한 바를 지켰느니라, 내가 가르친 바를 지켜라. 환난이 있으나 십 일 정도일 것이다. 간접적으로 인내를 의미하는 표현들이 다른 교회들도 나옵니다. 근데 필라델비아 교회를 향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인내라는 단어를 분명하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인내하라고 명령했는데 그것을 정말 인내하면서 지켰다라는 것을 칭찬하십니다. 필라델비아 교회라고 해서 다른 도시의 교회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거기도 길드란 상인 조직이 있어서 거기 못 들어가면 경제적으로 부유할 수 없었고요. 그 도시에서도 황제 숭상하지 않으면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핍박을 받거나 따돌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인에게뿐만 아니라 유대인에게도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는 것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들도 다른 도시의 사람들과 똑같은 상황에서 인내했습니다. 그 인내. 그리고는 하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인내로 뭐 필라델피아 도시를 성시화했다든지 뭐 로마의, 로마의 제국을 복음화했다든지 라고 하는 열매를 맺은 게 아니라, 읽으면 읽을수록 참 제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파문을 일으키는 표현은 그냥 그렇게 인내했다는 것 자체에 하나님께서 칭찬을 하시더라는 거죠.
인내라고 하는 단어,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아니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도 인내라는 단어를 잘 압니다. 우리가 그 예전 표현 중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참을인 세 번을 적으면, 세 번을 적으면 살인도 면한다. 예. 우리는 예전부터 인내가 미덕이라는 것을 알아왔었던 민족입니다. 우리 문화 속에 인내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인내는 좀 그 인내하고 결이나 색깔이 좀 다릅니다. 뭐 내가 좋지 않은 차를 가지고 있지만 좀 더 인내해서 한 일, 이 년 더 타봐야지의 인내가 아닙니다. 내가 정말 못 견디겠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이 직장 때려쳐야겠는데 싶은데도 좀 더 참고 다니는 인내를 말하는 인내가 아닙니다. 물론 그 인내도 인내겠지만 또 인내를 잘못 오해하시면 나의 잘못된 생각과 고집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인내하고 있는 거야 라고 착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 인내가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변화된 성품 가운데 그런 온유함과 오래 참음의 성품이 나타나겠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필라델피아 교회, 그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서 그 시대적 상황 가운데 주시는 인내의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선한지, 그리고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확신하는, 그것을 지키는 인내입니다. 우리가 이민자로서 새로운 문화와 새로운 사회에 찾아와 여러 가지의 변화와 충격들을 받으며 살아왔지요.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수없는 우리 개념의 인내를 해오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민자들이 인내에 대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그 인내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지치기도 하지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언제까지 참아야 돼? 언제쯤 내 인생에 볕들 날이 있을까? 이민 일 세대가 새로운 땅에 오셔서 여기서 터 잡고 가족 먹여 살린다는 것 자체가 힘든 일입니다. 그리고 다 성장해서 온 우리들이 아무리 영어를 뭐 듣고 공부하고 말해본다고 한들 안 되죠. 힘들지 않습니까? 아무리 우리가 이 땅에서 뭐 사회적인 이슈에 참여하고 그러기도 쉽지 않지만 그런다고 해서 갑자기 우리가 이곳에서 주지사가 되고 정치인이 되기는 쉽지 않지요. 우리 다음 세대나 그 다음 세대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아무리 우리가 여기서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기업을 일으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오픈되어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이 이민자들이 겪는 일들입니다. 일주일에 오 일, 아니 육 일 쉬지 않고 일하시는데 변하지 않는 나의 형편, 이렇게 내가 언제까지 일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상황들 다 성장해서 미국 오시면요, 은퇴 준비하기도 힘들지 않습니까? 은퇴요? 뭐가 준비된 게 있어야지 은퇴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겨우 스몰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그 가게 하나가 은퇴 자금이어서 그냥 그거 보고 계시고 내가 이거 잘 팔 수 있을지나 생각하시는 게 이게 한인 이민자 많은 분들의 은퇴이고 미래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냥 이 삶을 계속 살아가야 될 것 같은, 한국의 한자 표현 중에 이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난하다. 네. 크게 변하지 않은 채 이 힘든 상황이 계속된다는 것을 지난한 세월을 살고 있다라고 표현하지요. 물론 어, 크게 성공하셔서 정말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사시는 이민자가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이민자들은 그렇진 않습니다. 은퇴하셔서 편안한 노후를 사시는 분들 있긴 있지요. 근데 모두가 그때까지 살아남으셔서 그 삶을 사시는 건 아니에요. 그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지난 삼 년간 연속해서 터지는 국제적인 이슈들을 보게 됩니다. 팬데믹이라고 하는 상황들, 사람 만나기도 불편한 상황들, 전쟁을 보면서 와, 나라들이 저렇게 부끄러운 줄 모르고 자기의 그 자민족주의로 저렇게 쉽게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거구나. 전쟁이 일어났는데도 자기 나라 살리겠다고 피해 불똥 튀지 않겠다라고 몸살일 수 있는 거구나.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인플레이션이나 조그만 무슨 일이 있어도 뉴스에서는 하여간 큰일이 일어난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상황들을 보면서 참 맥빠지기가 쉽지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필라델피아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의 성공은 이 땅에 있지 않음을 확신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는 걸로 신앙생활 하신다면 direction을 잘못 잡고 계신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성공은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나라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우리 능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평가하실 수 있는 분이고 지난한 세월을 살고 있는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서 일하시며 열매 맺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필라델피아 교회가 무엇을 했는지를 다시 한번 상상해 보자면 버텨낸 겁니다. 여러 가지 악재와 힘든 상황들 속에서, 불편함 속에서, 속상함 속에서, 세상서로부터 오는 조롱 속에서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의 구원을, 그래서 구원받은 자의 삶이 어때야 되는지에 대한 가치관과 확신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그들은 붙들고 오늘도 살아갔던 것입니다. 주님 보시기에는 그 모습이 그렇게 이뻐 보이셨다는 거예요. 저는 정말 이 메시지가 이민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뭐 해보려고 해도 참 우리가 여러 가지 한계에 부딪히지요. 뭐 하나 해보자고 해도 이미 머릿속 계산이 서요. 그거 얼마 안 돼서 힘 빠져서 못할 텐데, 그거 예전에 해봤지만 안 됐었었는데, 뭐 하는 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매를 드리려고 하면 참 나약하게 느껴지는 게 우리 자신입니다. 근데 성경을 다시 돌아가면요, 하나님께서 필라델피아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들을 향하여서도 내가 네 행위를 아노라 하셨지만 그 행위 때문에 그 교회들을 엄청 칭찬하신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 그리고 그 속에서 인내하며 살아가는 신앙의 삶을 보십니다. 다른 교회들을 향하여서 평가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희 도시를 복음으로 뒤집어 놓아라. 너희 교회가 어느 건물에서 보아든 어느 땅에서 보아든 제일 잘 보일 수 있는 높은 건물을 세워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필라델피아 교회뿐만 아니라 그 모든 교회들을 향하여서 붙들어라. 받은 바의 구원을, 하늘나라에 대한 확신을 붙들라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어느 지역의 교회보다 필라델피아 교회가 잘했던 것은 그거 붙들고 인내하고 버티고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지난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버티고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일주일에 육 일 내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때로는 운동하고 내 삶을 잘 살았어. 그런 의미의 인내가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붙드는 그 인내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세상에 나아가 일하면 돈의 논리가 보이니 어떻게든 더 벌고 싶고 욕심나고 그거 궁리 많이 되잖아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돈의 가치는 무엇인가? 하나님 내가 어떻게 돈을 벌기 원하시는가? 내가 그 돈들을 어떻게 쓰기 원하시는가를 붙드는 게 인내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든 저 세상 속에서 승리하고 성공할 방법 말해주고 싶은 그 유혹이 찾아올 때에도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를 말해줄 수 있는 게 우리의 인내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힘 빼지 말자라고 포기하고 싶을 때 그래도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고 명하셨고 그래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자라고 움직이는 게 인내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서 이런 인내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인내하며 버텨낼 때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의 속사람이 성숙되어지게 하실 것이고 볼 것 없는 우리의 작은 인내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열매를 맺으실 것입니다. 그 열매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열매 맺었을 때도 그 열매에 대해서 나의 권리나 나의 자격이나 나의 영광을 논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린 단지 하나님 주신 은혜로 버텼을 뿐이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살아도, 그렇게 살아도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칭찬을 해주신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어떤 물질적인 외형적인 성공이 아니더라도 그 마음 가운데 확신과 믿음 가지고 그거 붙들고 살아가기만 해도 하나님이 이렇게 이뻐하시고 하늘나라의 기둥 삼아 주신답니다. 이 메시지가 이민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작은 공동체로서 이 지역을 섬기고 있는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